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루살렘 공회에서 결정된 사항의 후속 조치로서 예루살렘의 두 기둥이었던 야고보 사도와 베드로 사도, 그리고 거기에 모였던 장로들의 권위와 이름으로 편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편지를 바나바와 바울의 손에 보내는 것이 아니라 이제 대표성을 두는 사람을 선출을 해서 그 사람들의 인편을 통해서 그것을 전달하도록 하였습니다. 그 후속 조치의 모습을 우리가 통해서 얼마나 지혜롭게 그들이 안디옥 교회를 배려했는가, 이런 것을 오늘 생각해 보면서 오늘날 우리가 교회를 섬겨 나갈 때 본을 받으려고 합니다. 첫 번째, 그들이 사람을 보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결정을 한 사항에 대해서 결정한 뜻만 대표된 사람들을 통해서 바울이나 바나바를 통해서 이렇게 전달할 수도 있지만, 안디옥 성도들을 향해서 직접 예루살렘에 있는 대표성을 띤 누군가가 가서 그 사람들의 입을 빌어서 직접 이야기하는 거랑, 그냥 그 교회의 대표자가 되었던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서 그 뜻만 전달하는 거랑은 이제 교회 입장에서는, 안디옥 교회 입장에서는 느낌이 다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결정사항을 전달할 때는 이와 같이 예루살렘의 대표자들의 뜻을 담아서 신실한 분들을 선출해서 이제 직접 가서 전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다는 것이죠. 참 지혜로운 결정인 것 같고, 직접 이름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사바라 하는 유다, 그다음에 실라. 실라는 또 바울의 동역자로 뒤에 이제 바울의 서신서 중에 언급되고 있고, 바사바 유다라는 사람은 이제 사도행전 1장에 보면은 가룟 유다를 대신해서 새로운 사도를 이제 뽑게 될 때 두 사람이 뽑혔죠. 맛디아와 그 다음에 바사바 요셉이라는 사람인데 아마 그 동일 인물이라고 여겨지는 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는 충분히 사도적인 권위를 갖고 있는, 물론 맛디아가 뽑혔지만 그만큼 그 마지막 두 후보 중에 한 명으로 올라갔다는 것은 그만큼 예루살렘 교회에 정말 사도만큼의 그 권위를 갖고 있었던 사람이었다. 이 바사바 유다라는 분이. 그리고 또 실라도 역시 바울의 귀한 동역자로 이렇게 언급이 나중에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귀한 그런 지도자를 이제 안디옥으로 파송하게 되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그 편지의 내용을 23절에 이제 그 내용을 쭉 누가가 핵심적인 내용을 이제 요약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 수신자가 그냥 안디옥으로 끝난 게 아니거든요. 이제 뒤에 보이는 오늘날 이제 수리아 안디옥 지역에 우리 위치로 이제 우리가 이동을 했는데, 수리아 안디옥에서 문제가 제기됐지만 이 문제는 수리아 안디옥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이 1차 전도여행에서 전도를 했던 수리아라든가 길리기아 지방, 그 지역에 있는 이방인들에게도 헬라인들에게도 동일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 편지를 단순하게 안디옥 성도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이 전도했던 1차 전도했던 여행을 했던 그 갈라디아 지방에서도 이것이 회람될 수 있도록 배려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예루살렘 교회 입장에서는 단순하게 안디옥 교회 문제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방인 전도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나 바나바를 통해서 그 교회들이 세워질 때 모든 그 이방인들에게도 효험이 있는, 그리고 효력이 있는 그런 결정사항이라는 것을 예루살렘 교회에서 배려를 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안디옥 교회 리더십이 되는 이 바울과 바나바에 대해서 25절에 뭐라고 그들을 언급하고 있냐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다. 누가요? 바나바와 바울이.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 물론 안디옥 교회에서는 이 바나바와 바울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그들을 지지하고 있는 그런 <clears throat> 상황이지만, 만에 하나라도 바나바와 바울의 리더십에 대해서 교회 내부에 그것을 뭔가 이렇게 탐탁치 않게 있는 사람들이 혹시라도 있을까봐 예루살렘 교회는 바로 이 바나바와 바울을 사실 그대로 정말 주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을 수 있는, 그리고 우리가 진심으로 사랑하는 리더, 지도자라는 것을 밝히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부러 이것을 밝히는 이유는 그만큼 안디옥 성도들이 이 리더십의 신실함을 가지고 따라줄 것을, 순종해 줄 것을 이제 예루살렘 교회가 힘을 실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는 뭐냐면, 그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주를 해서 그 유대인 바리새파 랍비가 그곳에서 할례를 구원의 조건으로 가르친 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예루살렘 교회가 선을 긋고 얘기를 해요. 24절에 보면 우리 가운데서라는 것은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 하는 형제 중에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했다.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우리 교회, 예루살렘 교회의 공식적인 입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례를 받아야만이 구원을 이룰 수 있다라는 가르침을 통해서 안디옥 교회에 이제 혼란이 일어난 건데, 그것이 그 사람들의 그런 가르침들이 우리 예루살렘 교회의 공식적인 입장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선을 긋고, 그것은 그들 자신들이 주장한 것이지 우리가 그들에게 허락한 공식적인 입장이 아니다 라는 것을 이제 분명하게 밝힘으로 인해서 그 편지를 받는 안디옥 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 안심이 되는 거죠. 만약에 이제 그 바리새파 유대인들이 그 랍비가 예루살렘 교회 공식적인 입장이라고 얘기했을 때는 얼마나 그 낙담이 되겠어요. 근데 그것은 분명히 그것이 아니다. 그래서 그 개인적인 입장에서 그들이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였고 또 마음을 혼란하게 했다. 그러나 우리는 절대 공식적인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 공회에서 결정된 사항을 이제 직접 유다와 실라를 통해서 그 편지를 읽히게 하고, 그 다음에 그 상황을, 그 결정된 과정과 모든 절차와 또 결정된 사항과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안디옥 교회에서 성도들에게 이야기를, 편지를 읽어주면서 다 설명을 했겠죠. 그래서 그 성도들에게 이제 우리의 입장, 예루살렘 교회 입장이 무엇인가를 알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공회에서 결정된 사항 29절에 있는 것, 우상의 제물, 그 다음에 피, 그 다음에 목매어 죽인 것, 음행, 이것을 멀리하라. 이것은 분명하게 결정된 사항이기 때문에 그것을 또한 전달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우상을 섬기는 그 이방인들의 어떤 습관이라든가 그런 무리들 속에 섞이지 말고 그 믿음을 순전하게 지켜가라. 특별히 이제 음행의 문제, 이런 것들을 멀리할 것을 편지에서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전달함으로 인해서 이제 편지의 내용이 이제 29절까지고, 이 30절에 이제 예루살렘에서 안디옥까지 이제 내려갔다. 예루살렘에서 항상 어디 지역으로 갈 때는 항상 내려간다는 표현을 써요. 내려가서 그 편지를 안디옥 성도들에게 전하고 <clears throat> 그것을 읽고 <clears throat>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그러니까 안디옥 성도들이 다 기뻐했고, 그 다음에 이것은 비단 안디옥 성도들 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제 사도 바울이 이 이후에 2차 전도여행을 시작하는데 이것이 이제 분명한 교회의 결정사항이 돼서, 공적인 결정사항이 돼서 이방인 전도하는 데 있어서 할례 문제가 더 이상 그들에게 짐이 되거나 그들에게 문제가 되지 않는 것으로 공적으로 이제 선포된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그 편지를 전달하고 직접 읽었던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이렇게 표현됐죠. 그만큼 이제 훌륭한 하나님의 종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또한 말씀으로 그 성도들을 가르치고 권면하고 믿음에 굳게 서고 그리고 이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와 안디옥 교회는 형제 교회다. 너희와 우리는 뜻을 같이 하고 있다. 이런 것을 예루살렘 교회가 분명하게 안디옥 성도들에게 밝힘으로 인해서 뭔가 그리스도 안에서의, 비록 거리상으로는 많이 떨어져 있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룬 교회다. 우리는 하나다라는 것을 예루살렘 교회가 분명하게 그것을 결정하고 모든 후속 조치를 지혜롭게 행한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유다와 실라가 떠난 뒤에 이제 그 안디옥 교회 지도자였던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에 머무르면서 많은 사람들을 또 만나서 예루살렘 공의의 과정과 이 모든 것들을 설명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믿음으로 굳게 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안디옥 교회가 더 건강하게 이렇게 든든하게 믿음 안에서 세워지고, 또 이제 바울과 바나바를 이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로서 또 파송할 수 있는 전초 기지로서의 역할들을 든든히 세워져 가는 과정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지혜롭게 예루살렘 교회가 후속 조치를 잘 하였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안디옥 교회가 더욱더 믿음 가운데 든든히 그 문제가 이제 극복이 됐으니까 얼마나 그 성도들이 안심하고 기쁨으로 교회 생활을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교회가 더 든든히 서가는 과정 속에서 이제 새로운 이제 선교 여행을 이제 사도 바울이 준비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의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오늘날에도 정말 지혜롭게 교회가 어떤 문제들을 결정하고 또 결정을 했으면 그것을 또 적절하게 그런 조치들을 지혜롭게 실행하는 것이 참 중요하구나, 이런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의 이방인, 유대인 출신의 교회이나 안디옥 이방인 헬라인 출신의 교회라 막힘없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의 몸된 교회라는 것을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을 실제적으로 그 교회와 성도들이 이루어 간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들도 이런 것을 본받아서 오늘날에도 정말 지혜롭게 교회 생활, 신앙생활, 믿음의 생활을 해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루살렘 공의회의 결정사항들을 지혜롭게 후속 조치로서 예루살렘 교회가 시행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을 통해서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 이룬 교회라는 것을 알게 하였고, 또 안디옥 교회가 새로운 또 유럽 선교의 교두보로서의 역할로 믿음에 든든히 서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정말 오늘날에도 교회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게 하시고, 지혜롭게 그것들을 정말 실행해 나갈 수 있는 우리 교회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그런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혈통, 문화 모든 것을 극복하여 한 몸 이룬 교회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마음판에 새기고 그대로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